현대 산타페 가솔린 터보 2.5 견적 안내드립니다 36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62만 6천원, 리스 월 67만 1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29만 9천원, 리스 월 34만 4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56만 6천원, 리스 월 61만 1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57만 7천원, 리스 월 60만 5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32만 3천 원, 리스 월 35만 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51만 7천 원, 리스 월 54만 5천 원입니다. 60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56만 2천 원, 리스 월 56만 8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35만 원, 리스 월 35만 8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498,000원, 리스 월 58,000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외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, 직접 문의 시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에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더보기와 댓글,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